여러분, 비트코인의 운명의 결정까지 단 하루 남았습니다. 비트코인이 신고점 갱신을 하면서 다시 한번 대상승의 시작과 불장의 시작을 알리느냐, 아니면 추가적인 개미털기를 위해서 폭락장을 시작하느냐 정해지는 큰 변곡점에 와 있습니다. 현재 청산맵 보시면은 위에는 123.9K 부근의 숏 청산 물량이 몰려있고, 아래에는 121.5K 부근과 121.3K 부근의 롱 청산 물량들이 몰려 있습니다. 지금 비트는 어디로 움직일지 방향을 정하지 않은 상황, 그렇기 때문에 방향이 정해지는 곳으로 비트코인 큰 무빙이 예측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흐름과 우리는 어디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제 관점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트레이더 대박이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 10월 4일 4시 36분 비트코인 장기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별로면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지금 3초만 들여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상황부터 살펴보자면 드디어 우리가 원하던 대상승이 나오면서 채널의 추세선들을 상승 돌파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신고점을 돌파하진 못했습니다. 이 날봉 기준 채널의 하늘색 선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현재는 122K 부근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먼저 제 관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비트코인 단기적으로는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곤 있습니다. 그러나 하락의 관점 절대 배제해선 안 된다고 봅니다. 이에 대한 첫 번째 이유, 토탈 차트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토탈 차트는 코인 시장 전체에 얼마나 돈이 들어왔는가를 알 수 있는 차트인데, 보시면 23년도 9월 달부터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9월 달부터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리고 있다. 그리고 오늘 딱 눈을 뜨셨을 때 차트 봤을 때 비트코인 갑자기 엄청난 상승분이 나왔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이때도 토탈 차트, 즉 시장에 돈이 흘러 들어오면서 토탈 차트의 신고점을 상승 돌파했다. 돈이 들어오면 좋은 거 아닌가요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돈 들어오면 좋은 상황 맞죠. 그런데 이때 기억하실 겁니다. 8월 14일 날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찍고 하락했을 때가 있었잖아요. 물론 CPI라는 이런 악재가 겹치긴 했었으나 신고점 달성 후에 쭉 하락하면서 돈이 빠져나갔었다. 그래서 지금은요, 이때 빠져나간 돈들이 그냥 다시 들어온 게 아닌가, 추가적인 신규 금액이 들어온 게 아니라 관망을 하던 거래자들이 다시 복귀를 한 게 아닌가 싶고, 지금 비트코인은 이미 상승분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대상승 채널의 주황 추세선을 뚫을 때부터 예측을 했고 여러분들께 매매 타점을 이미 드렸습니다. 저희 실시간 무료 소통방 보시면은 10월 1일 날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미 타점을 드렸었고 114K 구간으로 매매 타점을 드렸다.
왜 여기를 드렸느냐? 바로 날봉 기준의 채널, 이 주황색 추세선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매 타점을 드렸었다. 1차 목표가는 채널의 초록색 선 117K에서 1차 익절을 진행하시고 채널의 노란색 선에서 2차 익절, 3차 목표가는 하늘색 선 123.5K에서 3차 익절을 진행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손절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렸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진입을 했기 때문에 114에서 113.9K가 뚫리면 손절을 진행해야 된다. 그렇게 제 관점과 매매 타점 따라오신 분들은 8%의 수익률을 레버리지 20배였기 때문에 160%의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었을 겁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114K에 진입했던 우리인데 여러분 지금 자리 롱 사실 수 있으십니까? 공격적인 매수자 분들이라면 진입하실 수 있겠죠. 그러나 저는 절대 사지 못할 자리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손익비가 너무나도 안 좋습니다. 여기서 진입해도 익절가가 최소한 이 구간들인데, 자, 청산맵 아까 보셨죠? 121.5K 부근이 1차 청산 자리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손절가를 여기로 잡아야 되는데 손익비가 너무나도 안 좋은 자리이기도 하다. 물론 최근 미국 정부의 이 셧다운으로 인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 상황 굉장히 많습니다. 미국 정부의 셧다운, 이 갈등이 해소가 된다면 돈이 확 풀리면서 펌핑이 나오긴 할 겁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 트럼프와 이 민주당의 대립구도를 봤을 때 아무래도 셧다운이 장기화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미국 연준이 셧다운 때문에 고용이 너무 불안정하니까 금리 인하 해줄게, 알겠어, 내가 졌다 하면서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셧다운을 종료시키지 않는다면, 고용 불안정이 계속 장기화가 된다면 결국 경기 침체로 이어지면서 다시 한번 폭락장이 시작될 겁니다. 자, 예시로 9월 18일, 19일 날 하락장이 시작이었던 날 기억하실 겁니다. 이때도 이전 금리 인하 발표가 있었는데 큰 상승분이 나오지 못하고 결국 하락장으로 전환이 됐었죠. 이게 왜 그랬었냐? 여태까지 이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선반영되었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대상승, 급상승도 다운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선반영된 게 아닐까 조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움직임이 또 한번 반복될 수가 있다. 자, 그럼 하락이 있어도 우리는 반등 자리를 찾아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데 어떤 걸 기준으로 삼아야 되냐? 저는 제가 그렸었던 날봉 기준의 채널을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5월달의 고점과 변곡점, 상승의 고점을 이었을 때 이렇게 채널이 완성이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선들에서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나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저항을 맞고 하락한 곳도 어디다? 이 채널의 하늘색 추세선이다. 그래서 저는 123.7K 부근을 상승 돌파의 지지를 받는다면 1차 진입을 들어갈 것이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전 고점 확실하게 뚫어내면서 126K와 130K까지도 상승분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 하락이 있다면 저는 이 채널의 추세선들을 활용해서 1차 매수 120K에서 1차 진입을, 2차 매수가 채널의 초록선 117K에서 2차 매수를, 3차 매수가 채널의 주황선 114K 부근에서 3차 매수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3차 매수가가 주황선인 만큼 114K가 하락 돌파된다면 저는 손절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최근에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 매집대 108K 부근인데 114K가 뚫리게 된다면 108K까지 한 번의 급락이 나올 수가 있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장은 끝났다고 봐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매매 타점 알아보겠습니다. 하락 시나리오 알아보고 바로 상승 시나리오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하락 시나리오의 1차 진입과 날봉 기준 채널의 노란선 120.4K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목표가로는 최근에 반등이 나왔던 자리죠. 121.5K 부근 1차 익절 진행하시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실시간 무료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노란선이 버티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그럼 채널의 초록선 117K 부근 지지 확인하고 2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여러분 꼭 지지 확인하시고 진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3차 진입가 제가 예전 타점을 드렸던 그 자리죠. 114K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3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114K까지 하락 돌파가 나온다. 손절을 진행하고 다시 계획을 세워야 된다. 그 밑에 있는 매집 구간은 108K 부근이기 때문에 114K가 뚫린다면 여기까지 한 번에 급락이 나올 수 있다. 그렇기에 114K가 하락 돌파하게 된다면 저는 무조건 손절을 하고 다시 계획을 세울 겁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날봉 기준 채널의 하늘색 선 123.7K 부근을 상승 돌파의 지지를 받는다면요. 이는 진짜 곧바로 신고점을 달성할 수 있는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온 것이다. 그렇게 1차 목표가는 전 고점이었던 124.5K 부근을 1차 익절가로 잡고 추가 상승은 127K와 130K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채널들과 지표들로 매매 계획을 세우시고 대응법, 손절가는 어디로 할 것인지, 익절가는 어디로 잡을 것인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곧바로 채널과 지표들 활용하는 건 좀 어렵기 때문에 제가 그려둔 채널이나 지지 저항 구간을 알 수 있게 정리해둔 TradingView 링크와 매일매일 단기 시나리오 파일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는데 좋아요 눌러주시고 휴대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가지게 됩니다. 거기에 지지, 저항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앞에서 본 실시간 무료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소통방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PC, 컴퓨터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들어와지게 됩니다. 여기에 제가 그려둔 채널이나 지지 저항 구간들을 알 수 있게 TradingView 링크 받아가실 분들은 영상에 나온 차트의 지지 저항선 복분 링크 체크하시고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 가능하시니까 필요하신 거 전부 체크하신 다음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제 번호 010-5642-1237로 대박 또는 필요하신 사항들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정리해보자면 비트코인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신고점 근처까지 상승분이 나왔다. 단기적으로는 추가적인 상승까지 가능하다고 보곤 있으나 9월 19일 날을 예시로 금리 인하 발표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하락을 시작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이미 선반영된 것이라면 금리 인하 발표 후에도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지속된다. 그럼 결국엔 경기 침체로 이어지기 때문에 하락장을 피할 수가 없다. 그래서 매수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의 하늘색 123.7K 부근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모습을 확인하시고 진입하시던가, 하락이 있었을 때 120.4K와 117K, 114K 부근까지 하락이 나왔을 때 반등 타점 잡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각자 세우신 매매 계획이 있을 거고 손절가와 대응법을 세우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렇지만 내 계획이 맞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참고하실 수 있는 자동 매매 지표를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매매 타점들이나 대응법들을 코드화해서 만든 지표인데 바빠서 차트 볼 시간 없는 직장인분들 또는 혼자서 매매하기 너무 두렵다 하시는 코린이분들 위해서 만들어 왔습니다. 사용법도 정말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먼저 이 지표는 15분, 30분, 1시간 봉에서 정말 잘 맞습니다. 이렇게 로켓 모양이 뜨면 매수, 롱을 진입하시고 화살표 모양이 뜨면 매도, 숏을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예시로 8월 22일 날 파월의 연설 이후에 이런 급상승 때 로켓 모양 뜬 거 보이시죠? 이때 매수를 들어가고 화살표 모양에서 익절을 진행하셨다면 4.5%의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었고, 또한 제가 뭐라 했나요? 화살표 모양이 뜨면은 숏 진입각이 나오는 거다. 만약에 숏까지 진입하셨다면, 스위칭을 하셨다면 이러한 수익까지 챙겨갈 수가 있었겠죠. 그렇지만 이 지표가 100% 전부 다 맞진 않습니다. 이렇게 큰 추세에서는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나 횡보하는 장에서는 큰 수익을 가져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매매 타점으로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자동매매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습니다. 이 지표도 물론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거기에 딱 두 글자 자동이라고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되십니다. 빠른 시일 내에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PC, 컴퓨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게 되는데 여기에 기타 버튼 체크하시고 자동 매매 지표 적어주시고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시니까 읽어보시고 본인에게 필요하신 사항들 전부 체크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 이런 거 좀 귀찮다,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대박 또는 자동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 이미 진입하신 분들이나 신규 진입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러나 어디서 진입해야 될지, 어디서 익절해야 될지 고민이실 텐데 그런 분들 위해서 1대1로 종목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현물 물려 계신 분들이나 새로 진입하고 싶은데 어디서 들어가야 되지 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종목 상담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상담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현물 종목들, 뭐 리플, 비트코인, 도지, 이더리움 같은 코인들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지, 익절가와 내가 물려있는데 어떻게 탈출해야 될까요? 이런 대응법들, 신규로 진입하고 싶은데 지금 자리 어떤가요? 어디서 진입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부분 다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소통방에서도 많이들 물어봐 주시지만 소통방에서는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일일이 한 명 한 명 답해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1대1로 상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하시는 방법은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상담도 물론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을 겁니다. 휴대폰이신 분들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 작성 화면으로 바뀌게 되는데 거기에 두 글자 상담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PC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게 되는데 무료 10분 1대1 투자 상담 체크하신 다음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구글 폼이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제 번호로 대박 또는 상담 이렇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신청 완료되십니다. 여러분, 시장은 항상 순환합니다. 오를 때가 있으면 반드시 조정이 나온다. 지금은 단기 상승에 목매달고 볼 게 아니라 이번 불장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언제 내가 빠져나와야 할지를 생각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생각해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